정말 이 상태로만 계속 간다면 어, 땅끝까지 증인이 되라고 하신 그 예수님의 그 명령이 정말 금방이라도 이루어질 것만큼 아주 이 교회가 아주 건강하게 또 이렇게 부흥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요, 교회가 이렇게 부흥하고 성도들이 이렇게 뜨겁고 은혜 받고 어, 복음이 전파되고 <clears throat> 이러할 때 이 사탄 마귀는 그냥 가만히 있지가 않죠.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 마귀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뭡니까? 이 복음이 이 전파되는 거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교회가 점점 말씀으로 견고해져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 든든히 세워져 나가고 있는 이 초대교회를 그냥 가만히 두지 않았던 얘기다, 얘기죠. 이 사탄 마귀가 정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정말 이 교회와 이 성도들을 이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 내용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내용이에요. 여러분, 호사다마라는 그런 말이 있죠. 좋은 일에는 항상 시험이 있다, 어려움이 있다는 그런 얘기지 않습니까? 정말 그러지 않습니까? 어, 교회가 부흥할수록, 아무 문제 없이 평안할수록, 여러분들이 정말 뜨겁게 어, 예배하고 은혜를 누리고 열심히 제자훈련 받으면 받을수록 사탄이 그냥 가만히 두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뭐 자아자찬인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교회가 지금 얼마나 지금 어, 아무 문제 없이 지금 잘하고 있습니까? 지난주에 직분자 선출도 어, 무리 없이 잘 마쳤고, 지금 모든 교회가 지금 제자훈련으로 이렇게 막 어, 계속 일어나고 있고, 음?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는 우리 이엠, 우리 유스그룹들 계속 부흥하고 있고요. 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뿐입니까? 우리 지난주에 우리 선교위원회 모여서 여러분 아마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선교 프로젝트를 우리가 지금 세우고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방면으로 정말 선교로, 뭐 다음 세대를 위해서 예배, 제자훈련으로, 또 기도로 이렇게 뜨거워지고 이렇게 잘 나가고 있을 때 더욱 조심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더욱더 우리가 긴장의 끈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악한 세력들이 그냥 이렇게 잘 나가는, 이렇게 잘 세워져가는 교회와 성도들을 그냥 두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은요, <clears throat> 지금 빠르게 부흥하고 있던 이 초대교회에 닥쳤던 그 시험에 관한 내용입니다.
지금 이 종교 지도자들이죠. 이들이 이제 가만히 보니까 안 될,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많은 뭐 오천 명, 삼천 명, 뭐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까지 저희들이 믿고 있었던 유대교를 버리고 기독교, 지금 예수님을 믿는 저 종교로 지금 막 어, 옮겨가는 것을 보면서 막 위기의식을 느꼈던 것이죠. 이러면 안 되겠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사도들을 잡아들입니다. 옥에 가둡니다. 이렇게 해서라도 교회의 그런 부흥, 이러한 복음의 이러한 확산을 막기 위해서, 막 최대한으로 막기 위해서 이 교회의 리더들이죠. 사도들을 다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습니다. 어쩌면 지금 이 예루살렘 교회는요, 전혀 예상치 못했던 그러한 큰 시험을 만난 겁니다. 얼마나 잘 이렇게 지내고 있었습니까? 얼마나 교회가 부흥하고 있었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있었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서 교제를, 사랑을 나누고 있었습니까? 그런데 지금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이 교회의 리더들을 다 잡아다가 옥에 가둬놓은 겁니다. 큰 위기가 닥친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요, 우리가 예수를 잘 믿으면 믿을수록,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면 애쓸수록, 제자훈련을 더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반드시 영적인 시험이 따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가 이렇게 평안히 어, 잘 세워져 나가는 그 순간에도 항상 우리에게 영적 공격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우리가 굉장히 또 힘이 빠지지 않습니까? 아니, 좀 이렇게 좀, 어, 편안히 가면 좋을 텐데 웬 영적 공격이냐, 웬 그런, 어, 악한 세력의 공격이냐. 어, 굉장히 힘이 빠집니다. 낙심하게 됩니다. 두려워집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자세히 보면요, 어, 우리에게는요 이런 것을 한 방에 이길 수 있는 더 큰 은혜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역시 여러분들 제자훈련 때 배우셨죠. 우리 교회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김홍철 목사입니까? 우리 교회의 주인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교회의 머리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교회를 지키시고 예수님께서 우리 교회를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믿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런 영적 공격을 당할 때 정말 나의 이 내가 지금 열심히 은혜 받기 위해서 교회에 나오고 열심히 은혜 받기 기도하기 위해서 교회에 나오는데 다 영적 공격이죠. 이런저런 모양으로 막 나를 힘들게 하죠. 이럴 때 우리가 분명히 가져야 할 믿음이 바로 이 믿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삶의 주인이실 뿐만 아니라 살아계신 우리 예수님께서 지금 이 시간도 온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데 그 가운데 우리 교회를 지키시고 다스리신다는 사실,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요, 우리는 어떤 영적인 공격을 받아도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처럼 우리 주님은 정말 영적 공격을 받는, 영적으로 그런 시험을 받는 어, 당신의 백성들을 그냥 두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모양으로 우리를 지켜주시는지, 하나님께서 또 어떤 모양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승리케 하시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요, 주의 사자를 보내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십칠 절 말씀 보면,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요, 지금 종교 지도자들이 지금 마음의 이 시기, 질투가 막 지금 막 차고 넘칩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은 지금까지 막 백성들에게 인정받고 존경받던 바리새인들이고, 어, 서기관들이고, 어, 지도자들인데 정말 저 벼 무식하게 보이는 갈릴리 사람, 어? 저 사람의 얘기를 듣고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따르는 것을 보면서 지금 이 겉으로 거룩하게 보였던 이 종교 지도자들이요, 정말 질투가 난 겁니다. 시기 질투로 지금 뭐 어쩔 바를 모릅니다. 이것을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지금 사도들을 다 잡아온 것 아닙니까? 다 잡아와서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이들을 이제 다 죽이려고 했던 겁니다. 얼마나 큰 지금 큰 위기를 만났습니까? 사도들이 잡혔다는 것은요, 지금 교회가 지금 큰 위기를 만난 겁니다, 지금. 음? 그런데요, 이런 위급한 상황에서, 어, 정말로 힘든 상황이죠. 어려운 상황에서 정말로 놀라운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그 가운데 일어납니다. 그 말씀이 바로 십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전하라.
주의 사자가, 주의 사자가 지금 낙심하고 절망 가운데 있던, 잡혀있던, 묶여있던, 얽매여 있던 이 사조들을 그 옥문을 열고 끌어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가서 복음을 전하라. 야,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주의 사자가. 여기서 얘기하는 주의 사자는 그냥 무서운 그 라이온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서 얘기하는 주의 사자는요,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갇혀있던, 묶여있던 이 사도들을 끌어내기 위해서 직접 찾아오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이 사도들을 끌어내시고 하나님의 그 능하신 오른손으로 이들을 완벽하게 지키고 보호하셨다는 바로 그 의미입니다. 여러분, 주의 사자를 통해서 이렇게 묶여있던 것이 어, 끊어지고 잡혀있던 이 사도들이 풀려났을 때 이 사도들의 마음이 어땠을 것 같습니까? 얼마나 기뻤을까요? 얼마나 마음이 더 담대해졌을까요? 얼마나 마음에 그런 든든한 마음이 생겼을까요? 얼마나 담대했으면, 얼마나 든든했으면 이들이 지금 풀려난 즉시 도망가고 뭐 가족들에게 간 것이 아니라 즉시 가서 백성들에게, 성도들에게 계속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담대했으면. 여러분, 주의 사자, 주의 사자, 하나님의 백성 된 저와 여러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보혈의 피로 세우신 우리 교회, 우리 교회는요, 사람의 힘으로, 사람의 힘으로, 뭐 인간의 방법으로 이런 공격에서 이겨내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주의 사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묶여있는, 막혀있는 이 모든 것을 풀어주시고 자유케 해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즘 제가 우리 교들 가운데 특별히 신분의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가정들 보면서 제가 간절히 기도하고 또 되도록이면 모든 말씀을 좀 이렇게 위로하는 말씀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도 제가 어느 집사님이랑 얘기를 나눴는데요. 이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요, 절대 사람의 힘으로는 절대 할 수 없다. 하지만 주의 사자가 개입하시면 모든 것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들, 여러분 앞에 있는 그런 모든 산과 같은 그런 어려움들, 묶여있고 갇혀있고 잡혀있는 이러한 모든 것들, 특별히 육신의 어려움 가운데 계신 우리 환우들, 가정의 문제, 영적인 문제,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요, 정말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야 할 것은, 정말 오늘 이 밤에 우리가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해야 할 것은요, 사람의 능력이 아닙니다. 주의 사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강권적으로 역사하실 때에 여러분 앞에 놓여있는 모든 막혀있고 묶여있고 얽매여 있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수록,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런 영적으로 시험받고 있다고 느끼면 느낄수록 여러분이 붙잡아야 할 것은 바로 주의 사자입니다. 우리를 찾아오셔서 뭐 말씀 보세요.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그리고 가서 가라는 거예요. 가서 일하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끝으로 하나님은요, 사람을 통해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십니다. 이제 옥에서 나온 이, 이 누굽니까? 사도들이요, 또 계속해서 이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전하자 또다시 또 잡아다가 또다시 옥문에 가둡니다. 이제는 너무 화가 난 거죠, 종교 지도자들이. 그래서 이제는 어떻게라도 얘들 죽여야겠다. 어, 죽여야겠다. 지금 완전히 흥분 상태입니다. 어, 이제는, 이제는 꼭, 이제는, 이제는 죽여야겠다. 이제는 도저히 못 참겠다. 어, 완전히, 완전히 여기까지 온 거죠, 이제.
이때 첫 번째는 주의 사자가 나타났는데 어, 삼십사 절을 보면요. 삼십사 절을 보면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가말리엘. 여러분 어디서 많이 들어본 사람이죠. 가말리엘. 응? 가말리엘, 뭐 율법에 정통한 학자라고 나와 있는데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인데 왜 이 사람이 유명하냐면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의 스승입니다. 예? 그 사람이 바로 이 가말리엘입니다. 이 얼마나 이분이 이, 이분이 얼마나 이렇게 존경받는 인, 이렇게 인물이었냐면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것은요, 그 누구도 당시에는 어? 뭐 거부할 수 없을 만큼 그 정도로 이제 파워가 있던 사람이 바로 이 가말리엘입니다. 근데 지금 보세요. 사도들은 지금 막 잡혀서 잡혀 있고 지금 옆에서 지금 이 종교 지도자는 막 이 사람들 죽이려고 막 이렇게 막, 막 흥분 날뛰고 있는데 갑자기 이 가말리엘이 나타나더니요. 그냥 두라고 얘기합니다. 그냥 두라. 그냥 두라. 그러면서 정말로 놀라운, 정말로 놀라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제가 어, 이 말씀을 수요일인가 준비를 했는데 어, 제가 오늘, 오늘 이, 이 구절을 읽으면서 제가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그냥 두라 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삼십팔 절, 삼십구 절입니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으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무슨 말입니까? 만약 지금 이 사도들이 얘기하는, 저들이 막 주장하고 지금 얘기하는 이 복음이 만약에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그냥 스스로 무너질 거라 이거예요. 어? 그냥 두라는 얘기죠. 하지만 하나님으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무너진다는 얘기예요. 복음을 방해하고 너희가 무너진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났으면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이 가말리엘이 했던 이, 이 말은요, 이것이야말로 진리 중에 진리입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죠. 예수님을 믿지 않는 바리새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지금 죽기 일보 직전에 있던 그 위기에 빠진 이 사도들을 지금 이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던 이 가말리엘의 입을 통해서 저들이 다시 살아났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났으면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마치 뭐 예수님의 말씀처럼 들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은 무너질 듯 질 듯 하지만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반대로 이게 사람의 생각이고 사람의 일이라면 그것이 굉장히 멋있어 보이고 성공한 것처럼 보이지만 반드시 무너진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얼마나 우리에게 힘이 되는 말씀입니까? 얼마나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까? 저와 여러분은요, 그리고 우리 교회는요, 반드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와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으로 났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놔두지 않으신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세워진 교회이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까? 어떤 사탄의 공격이 우리를 힘들게 할지라도, 여러분을 공격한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여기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다 하나님 편에 있기 때문입니다. 주를 위하여 우리가 지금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주를 위해서 우리가 제자훈련도 하고, 주를 위해서 지금 뭐 어마어마한 지금 뭐 선교 프로젝트도 세우고, 주를 위해서 우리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뭐 사람이 하는 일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그 누구도 우리를 절대 무너뜨릴 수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는 가정들, 신분의 문제로 두려움 가운데 있는 가정들, 여러 가지 모양의 그런 기도 제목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가정들, 여러분이 붙잡아야 할 믿음이 바로 이 믿음입니다. 이 말씀입니다. 우리 가정은 보통 가정이 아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이다. 하나님이 택하신 가정이다. 어떤 사탄의 무리가 영적으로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한다 할지라도 주의 사자가 우리를 지키시고 하나님으로부터 났기 때문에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는 사실, 이 믿음으로 나갈 때에 우리는요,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 사도들처럼 담대하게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 권사님들 늘 자녀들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애들가 좀 어떻게 좀 주님께 와야 되는데, 어, 교회에 나와야 되는데, 응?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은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예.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 사탄은 자꾸 하나님을 섬기려 하고 예배를 드리려 하고 어? 제자 훈련을 받으려고 하는 여러분들 계속 공격하죠. 어? 얼마나 공격합니까? 여러 가지 모양으로 공격하죠. 음. 어, 괜히 뭐 숙제가 많다 짜증내게 하고, 이 큐티를 왜 해야 하나, 왜 목사님 왜 이런 걸 시키냐, 어? 그런 마음이 왜 안 들겠습니까? 음. 그럴 때마다 하나님으로 나부터 난 것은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 이 믿음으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음. 여러분이 오늘 밤에 이제 기도하실 그 많은 그 기도의 대상들, 우리가 가장 먼저 기도할 그, 그 내용이 바로 이거죠. 하나님, 정말 제가 기도하는 저분이 어, 하나님으로부터 난 그러한 백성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거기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요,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막 이렇게 뭐 시험이 없고 막, 막 펑펑 뚫리는 그런 평탄한 길이 아닙니다, 여러분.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더 큰 시험이 있고요, 은혜를 받으려고 하면 받으려고 하면요, 더 큰 그런 영적 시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절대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주의 사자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켜주실 것이고, 여러분의 그 믿음 하나님으로부터 났기 때문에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는 사실, 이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또 오늘 이 밤에 기도하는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그 뜻을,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그 능력을 발견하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를 부르겠습니다. 오백사십오 장입니다. 불을 좀 다 꺼주시고요.